저희는 학생들에게 소프트웨어를 쉽게 가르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주는 교구재 업체가 되겠습니다. 쉽게 갈 수 있는 듀플로 블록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걸 통해서 학생들이 스크래치와 App Inventor를 사용하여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프로그램하고 자기가 컨트롤러하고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 분위기 되겠습니다. 학생들이 프로그램을 할 수 있게 하고 프로그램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실제적으로 이런 다른 제품과 다르게 구조를 쉽게 만들고 학생들이 내가 만든 거에 대해서 디버깅을 통해서 실제 프로그램의 구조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. 또한 일단 컨텐츠가 이 제품을 사용하여 컨텐츠 쓸 수 있는 컨텐츠가 약 100여 가지 이상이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쉽게 따라하고 단계적으로 IoT 환경과 App Inventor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올라가서 프로그램 환경을 이해할 수 있게 해놓은 것입니다. 지금 저희 제품은 1세대 제품인데 학생들이 초등학교부터 해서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프로그램의 모든 환경들을 쉽게 이해하고 실제적으로 학생들이 프로그램 될 수 있는 친구들은 다음 단계로 이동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수학처럼 내가 어떤 우리 이 4차 혁명의 환경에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적 환경을 해주는 것이 저희 목표가 되겠습니다.